여러분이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자아실현, 추억보관, 행복상자. 저는 돈을 벌기 위해서 그리고 먹고 살기 위해서 유튜브를 합니다. 유튜브에 의존하는 것이 아닌 유튜브를 도구로 사용해서 자본주의 생존하는 방법을 만들었습니다. 이 방법을 알게 된 빌딩 매매 공인중개사분은 매매문의 200% 증가, 컨설팅 런칭, 직원 채용이라는 놀라운 결과를 얻게 되었죠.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유튜브에 의존하는 것이 아닌 유튜브를 이용해서 자본주의에서 생존할 수 있는 이 비밀을 배워가게 될 겁니다. 먼저 롱폼의 조회수 수익을 살펴볼까요? 15분 롱폼 영상 조회수 수익 740만원, 16분 롱폼 영상 약 600만원, 12분 롱폼 영상 약 380만원. 이처럼 롱폼은 기본적으로 쇼츠보다 조회수 수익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 수익은 영상의 길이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높아집니다. 하지만 이런 조회수 수익은 우리가 롱폼을 해야 하는 이유가 절대 될 수 없습니다. 이런 조회수 수익은 부가적인 수익으로 봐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유튜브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진 가치를 전달하기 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이 가치는 제품이 될 수도, 당신만의 이야기가 될 수도, 당신의 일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가치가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고 그 사람들이 공감해주면 그것이 바로 브랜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는 긴 영상, 즉 롱폼 컨텐츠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롱폼 컨텐츠가 왜 필요한지, 어떻게 하면 롱폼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유튜브를 보면 단순히 자극적인 쇼츠가 아니라 한 편의 긴 영상을 통해 세상의 이야기를 깊이 있게 풀어내는 크리에이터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극적인 쇼츠는 잠깐 반짝 할 수 있지만 결국 유튜브의 본질은 여러분이 생각과 가치를 풍부하게 담아내는 롱폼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스터 비스트나 케이시 네이스탯 같은 세계 최고의 유튜버들은 하나의 롱폼 영상에 자신들의 이야기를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쇼츠는 마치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간식과도 같습니다. 맛있지만 양이 적고 모든 맛을 느끼기 어렵죠. 반면에 롱폼 영상은 한 끼 식사처럼 든든하고 여러분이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충분히 담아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롱폼 컨텐츠는 여러분이 편안하게 이야기를 풀어나갈 수 있는 시간을 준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자기 이야기를 할 때 급하게 한마디로 끝내기보다는 차근차근 설명하면서 서로 공감하는 것처럼 롱폼 영상도 여러분이 이야기를 충분히 전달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롱폼의 가장 큰 장점은 한 번 정성 들여 만든 롱폼 대본이 여러분이 one source가 된다는 점입니다. 정성 들여 만들어진 대본은 유튜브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대본의 형식만 바꾼다면 네이버 블로그, 티스토리, 브런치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또 다른 컨텐츠로 재탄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의 롱폼 대본을 블로그에 포스팅한다면 이곳에서도 여러분이 가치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되고 확산됩니다. 단 한 번의 노력이 여러 번의 결과로 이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롱폼 컨텐츠의 진정한 매력입니다. 거기에 더해 여러분이 공들여 만든 롱폼 영상을 여러 개로 쪼개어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분짜리 롱폼 영상을 만들었다면 그 중에서 핵심 메시지나 가장 흥미로운 부분을 골라 1분짜리 쇼츠를 여러 개 만들 수 있습니다. 이 1분짜리 쇼츠는 유튜브뿐만 아니라 틱톡, 인스타그램 릴스 등 다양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쇼츠의 대본을 정리하면 요즘 핫한 플랫폼에 바로 등록할 수도 있죠. 요즘 가장 핫한 플랫폼 어디일까요? 어디인지 이야기 드리기 전에 자생법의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해두시면 앞으로도 자본주의 생존에 도움되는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 가장 핫한 플랫폼 바로 스레드입니다. 혹시 스레드를 알고 계신가요? 스레드는 메타에서 만든 텍스트 기반 SNS이며 출시 5일 만에 전세계 가입자 1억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죠. 사진이나 영상보다는 글로 생각이나 일상을 공유하는 플랫폼입니다. 즉 내 롱폼 대본을 잘게 쪼개서 매일 업로드한다면 별다른 노력 없이 스레드에서도 여러분이 가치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의 롱폼 컨텐츠는 여러분이 가진 가치 전달에 어마어마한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한 번 만든 롱폼 영상이나 대본이 단순히 유튜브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블로그, SNS, 릴스, 쇼츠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재탄생하며 여러분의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단순히 한 곳에 머무르지 않고 여러 곳에서 빛을 발하게 되는 것이죠. 마치 여러분이 하나의 그림을 그린 후 그 그림을 여러 장의 엽서로 나눠서 친구들에게 보내는 것처럼 여러분의 가치가 더욱 널리 퍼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롱폼의 가장 큰 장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여러분에게 자신감을 심어준다는 것이죠. 한 편의 긴 영상을 만들며 자신 이야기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풀어내는 과정을 통해 스스로의 생각과 가치를 더욱 명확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한 권의 책을 쓰는 과정과 같아서 여러분 스스로가 성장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전달하고 있는 자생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린 이 과정을 통해 자신이 정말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어린 시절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자신의 꿈이나 이야기를 전할 때 천천히 그리고 진솔하게 말하는 것처럼 롱폼 컨텐츠는 여러분이 진솔한 이야기를 그대로 담아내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공들여 만든 하나의 롱폼 영상을 통해 자신만의 스토리를 만들어내고 그 스토리를 기반으로 블로그 포스팅, 인스타그램 릴스, 틱톡, 스레드 등 다양한 플랫폼에 나누어 올린다면 그 결과가 얼마나 멋질지 말입니다. 여러분이 한 가지 노력이 여러 군데서 동시에 빛을 발하는 모습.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은 롱폼 컨텐츠가 단순히 긴 영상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브랜딩을 다각도로 확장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라는 것을 알게 되셨을 겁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소중한 스토리를 세상과 나눌 준비가 되셨다면 지금 바로 롱폼 컨텐츠 제작에 도전해보세요. 그 과정에서 쌓이는 신뢰와 영향력은 여러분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공 스토리가 만들어지는 그날까지 여러분이 도전과 열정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아, 롱폼 기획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주제 선정부터 영상 제작까지 총 8단계로 나누어 상세하게 설명하는 영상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어서 시청하러 가시죠.